삼년고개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경상도에 전해져 내려오는 이제 설화 중에 어떤 노인이 이제 삼년고개라는 고개에서 넘어지셨어요. 그 고개에서 넘어지면 3년밖에 못 산다는 전설이 있었는데 조심해서 내려오는데 거기서 넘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들을 불러서 이제 유언장을 작성하고 낙심하고 있었는데, 동네에 사는 용한 의원한테 이제 낙심하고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이제 자식들이 모시고 가니까 그 의원이 거기 가서 몇 번 더 넘어지라고, <laughs> 한 번 넘어지면 3년이고 10번 넘어지면 30년 아니냐고. <laughs> 그렇게 해서 그 어른이 굉장히 오래 살았다고 하죠. 그런 것처럼 인생에 있어서도 넘어진 그것이 다가 아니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넘어지는 것이 더 큰 삶의 경험치가 되고 지혜가 되고 에너지가 됩니다. NLP의 중요한 전제 조건 중에 하나가 실패는 없다. 피드백이 있을 뿐이다. 인생에 있어서 실패는 없다는 거죠. 제가 한일에 들어오고 예과 1학년 때 너무 많이 놀았습니다. <laughs> 심하게 놀다 보니까 중국어가 교양 수업이었는데 수업이 이제 꽈락당할 처지가 됐습니다. 꽈락이 되면 한 학년을 유급을 해야 되니까 이제 그 영남대학교 교수님이 교양 수업 오셔서 제가 영남대까지 다시 갔습니다. 제가 시험을 너무 못 쳐서 죄송하다고 어떻게 구제해 줄 방법이 <laughs> 없는가 부탁하러 이제 갔죠. 갔더니 <clears throat> 문을 딱 여니까 교수님이 뜻대로가 아에 이야 어에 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저게 무슨 중국어인지. <laughs> 사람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듣고 싶은 대로 듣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뜻대로는 아예 이죠. 근데 제가 이제 중국어 성적 거기에 이제 팍 꽂혀 있으니까 그 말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수님이 이제 재시를 치라고 해서 몇 명이서 겨울방학 때 재시험을 쳤어. 이제 올라왔는데, 중국어 못합니다.
<laughs> 영어도 잘 못합니다. 중학교 1학년 때 영어 선생님한테 엄청나게 야단 맞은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뒤로는 영어에 트라우마가 생겨서 아무리 해도 진도가 잘 안 나가고 실력이 안 붙는 거예요. 시온스쿨도 사고 뭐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유튜브를 들어도 이게 실력이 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방법을 바꾸어서 중국어를 배워서 다시 영어를 정복해 보고자 생각합니다. 제가 영어도 못했고 중국어도 못했는데 한 번에 중국어를 통해서 영어까지 같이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처럼 환경이 오염된다면 2050년 되면 신생아의 절반이 발달장애아일 수도 있다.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환경오염이 너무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 이제 딸내미 친구가 결혼을 해도 아이는 안 낳을 생각이라고 하니까 그 친구 부모님이 와, 우리는 이제 환경 걱정 안 해도 되겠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데 진짜 환경 문제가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동안 했던 모든 이제 하다만 의학 공부, 하다만 의학 공부를 합해서 중국어를 정복하고 영어도 정복하고 이래서 영어로 유튜브를 <laughs> 꿈은 원래 크게 꾸는 겁니다. 해볼 생각입니다. 뭐 워렌 버핏이나 뭐 켄터키 치킨의 할아버지도 60대에 성공했으니까 아직 저 60 아니니까 충분하게 도전할 만하잖아요. 여러분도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도전하십시오. 가다가 보면 다른 길이 나오고 실패도 경험입니다. 경험이 쌓이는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NLP의 전제 조건, 실패는 없다. 경험이 있을 뿐이다. 피드백만 있을 뿐이다.